안녕하세요 멸치탈출연구소의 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안타까워서 영상을 찍습니다. 속이 안 좋거나 설사를 너무 많이 해서 컨디션이 안 좋아서 PT 못 나오신 분이 가끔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가 식단 일지를 점검한다. 특히 체했을 때는요. 적어왔던 식단 일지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무슨 음식을 먹었을 때 내가 체하는지를 꼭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마다 사실 체질이 달라요. 어떤 분들은 우유가 맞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우유가 안 맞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지분들은 우유가 안 맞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근데 어떤 분은 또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음식을 먹어왔고 그래서 어떤 음식 때문에 채했다 그런 것들을 트래킹해가지고 다음부터는 다시는 채하지 않도록 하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설사를 한다는 건 우리 몸의 어떤 염증 반응이에요. 음식이 들어왔을 때그 음식이 싫을 때 그냥 뱉어내버리는 게 설사란 말이에요. 이게 설사를 하거나 채하면요 1.5kg를 손해 본다고 보시면 돼요. 식단 일지를 보면서 왜 내가 체하거나 설사를 했을까를 꼭 백트래킹을 하셔가지고 그걸 쫓아가서 다시는 체하거나 설사를 하지 않도록 하셔야 된다는 거. 두 번째는요. 여름철에 많이 발생하는데 그 이유가 에어컨 바람을 지나치게 많이 쐬는 경우. 아니면, 잘때 배를 차게 만든 경우가 그런 경우입니다. 차가운 걸 많이 먹거나 아니면 차가운 바람을 많이 쐬잖아요. 그럼 위상의 온도가 전력이 떨어져요. 그러면은, 체하거나 뭔가 소화불량에 걸리기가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이 배를 잘 덮어주고 주무시거나 그리고 너무 지나친 냉방을 조심하시는 것. 이것도 중요한 이유입니다. 여름철에 조심해야 될게 냉면이나 아이스크림. 그게 진짜 직방이죠. 거기다가 이제 냉면인데 조금 맵기까지 하다. 그럼 진짜 최악의 그거죠. 카페에서 먹는 차가운 음료들. 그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이유가 사실 또 많은데요. 식단 도 평소랑 똑같고, 차가운 것도 먹지 않았어. 그리고 너 에어컨 뭐 그런 것도 많이 쓰지 않았어. 근데 왜체했을까왜 설사를 할까? 한 달에 세번 이상, 만약에 세번 이상 체하거나 설사를 한다. 그러면 그건 분명히 상습적인 어떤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스트레스를 평소에 많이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유 없이 그냥 컨디션이 계속 난조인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스트레스를 받냐 물어봤을 때 그런 분들은 스트레스를 자기가 안 받는다고 해요. 근데 무서운 게 뭐냐면요. 그 스타크래프트의 그 다크템플러처럼요. 이 다크템플러가 마린을 썰면 사실 티가 안 나거든요. 스트레스를 정작 받는 분들은 사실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는지를 몰라요. 그게 사실 정말 진짜 찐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저는 자율신경계를 검사를 해요. 스트레스를 자기가 안 받는 하는 분들이 오히려 스트레스 지수가 높게 나옵니다. 근데 자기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스트레스가 좀 적어요. 이렇게 이제 스트레스가 문제다라고 말씀드리면 이거는 뭐 스트레스 받는 상황인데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아까 식단 일지를 통해서 백 테이킹을 하고 냉방에 대해서도 조심을 하고 차가운 거에 대해서 도 조심을 하고 세 번째 스트레스에 대해서도 충분히 자기 의지에 따라 조정을 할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대처 능력이 중요한 거예요. 예, 스트레스 점수가 65점이죠. 다른 분들은 보통 2 30 정도 나오십니다. 신체적 스트레스, 정신적 스트레스가 이 정도에 달았는데 보면 그거에 비해서 대처 능력이 약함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자율신경 균형도가 불균형으로 나오거든요. 그리고 자율신경 조절 능력도 상당히 나쁘고요. 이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는데 지나치게 교감신경이 많이 높으신 거예요. 부교감신경은 차분하고 뭔가 가라앉히는 그런 것들을 말해요. 교감신경이 높다는 거는 지나치게 뭔가 흥분해 있다. 또는 걱정이나 그런 것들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율신경 활성도와 면역력이 저하된 상태로 건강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나옵니다. 자율신경계를 바로 잡으려면 감정 상태를 조절해야 돼요. 왜냐하면 감정이 심장 박동수를 결정하거든요. 자율신경계 애초에 측정하는 것 자체가 심박수의 어떤 평균치를 통계로 해가지고 이렇게 데이터를 뽑아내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사랑을 할때왜 심박수가 이렇게 올라가겠어요? 우리의 감정이 이 심장 박동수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통제할 수 없는 자율신경계를 바꿔내려면 감정을 컨트롤해야 되는 게 바로 이 예시입니다 일시적인 흥분 또는 스트레스 상태이므로 안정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자기도 모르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나 그런 것들이 많은 경우에 이렇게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는 분도 계시고 조금 우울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부교감신경이 너무 또 지나치게 활성화돼 있어요 그리고 교감신경이 활성화된 분들은 오히려 운동을 좀 쉬어야 됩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이 지나치게 결과에 집착해가지고 흥분된 상태에 있으니까 이때는 운동을 좀 쉬고 호흡을 이렇게 좀 낮추는 그런 걸할 필요가 있는 거고 자 그럼 그건 됐고 이거는 이제 예방법이고요 설사를 하고 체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체하고 그러면 컨디션도 안 좋고 기분도 안 좋을 거 아니에요 지금 당장 놓친 버스를 볼게 아니라 앞으로 잡을 버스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먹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으시잖아요 무조건 그냥 막 밀어 넣으면 안 돼요 그러면 그 상황이 더 고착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때는 과감하게 좀 비워주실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드신다면요, 좀더 소화가 간편한 음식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복합탄수화물이 아니라 단당류 위주의 음식을 먹어주면 좀더 편하게 소화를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체했다는 거는 위장이 뭔가 과버가 걸리거나 셧다운이 됐다는 걸 의미를 해요. 오히려 이때는 과일 같은 거를 먹어주면서 위장을 좀 쉬게 만들어주고 제 기능을 회복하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로 합니다. 과일은 위장에서 소화를 하지 않거든요. 바나나 같은 거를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또는 과일 스무디를 추천해 드려요. 과일 스무디가 조금 차가울 수는 있지만은 이게 여름철에는 특히 취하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속이 뭔가 되게 이게 뜨거운 형태로 있다가 이게 음식 같은 거를 막 계속 꾸역꾸역 먹으니까 이게 답답해서 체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너무 차갑지 않게 한 번에 먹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드시면은 그래도 소화 불량 없이 편하게 소화시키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과일 같은 거를 드시면서 어느 정도 칼. 칼로리를 섭취를 하면서 위장을 편하게 씌워준 다음에 그때부터 다시 조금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종류로 서서히 채워나가면 금방 회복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먹어야 된다는 강박관념 가지지 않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애초에 설사를 하거나 체하지 않게 만드는 게 우선이잖아요 근데 진짜 내가 음식을 다 챙겨 먹고 차가운 것도 안 먹고 스트레스도 안 받는 그런 관리를 하는데도 선천적으로 진짜 좀잘 체하거나 그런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제가 꼭 한번 자율신경계 검사를 권유를 드립니다. 자율신경계라는 건요. 내가 알수 없는, 의지로 조정할 수 없는 부분을 컨트롤하는 그런 신경계를 자율신경계라고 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심장 뛰는 거 우리가 스스로 컨트롤하지 못하잖아요. 호르몬이 나오는 거. 근육이 찢어졌다가 회복될 때 근육을 회복하는 거. 그리고 면역 같은 거. 그런 것들이 자율신경계란 말이에요. 병원에서도 어떤 원인물을 소화불량, 어떤 위경련, 내시경을 통해서도 원인이 파악되지 않았을 때 그런 병명을 자율신경실조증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율신경계를 한번 검사를 해보시고 내 교감신경이나 부교감신경의 조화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중간에 빠지는 거 없이 꾸준하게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찌는 거는요. 생각보다 계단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근데 중간에서 흐름이 탁. 끊겨버리면 올라갈 수 있는 그 순간이 더 멀어지기 때문에 중간에 힘이 빠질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수직 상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